안녕하십니까. 닝 선생님과 함께하는 과학 시간 두 번째입니다. 닝 선생님이 어린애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페이지 백삼십사 쪽이고 백삼십오 쪽입니다. 어린애로 돌아가는데 여기 동생이라고 써 있습니다. 닝 동생. 닝 동생의 이름은 문입니다. 달이라고 해서 문이라고 지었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닝 선생님께 물어보겠습니다. 닝 선생님의 나이가 열한 살이군요. 동갑이네요. 닝 선생님, 닝, 오늘 주제가 뭐야? 오늘의 주제는 지구 주위를 둘러싼 공기에 대하여 알아봅시다야. 자, 해보자. 여기 당겨라고 나와 있는데 페이지는 백삼십사 쪽이야. 한번 당겨보자. 책이 나왔네. 버스 창밖으로 연을 날리는 사람이 보였어요. 우리는 모두 환호성을 질렀어요. 창밖을 보자 선생님께서 질문하였어요. 연이 어떻게 날까요? 나는 자신있게 대답하였어요. 공기가 있기 때문이라고 배웠어요. 선생님이 얘기하였습니다. 그래요. 공기는 눈에 보이진 않지만 느낄 수 있어요. 그럼 공기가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 알 수 있을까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자연이 보이는군요. 다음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이번 페이지는 백삼십오 쪽입니다. 우리가 숨을 쉬는 것으로 알 수 있어요. 풍선을 보면 풍선 속에 공기가 가득 차서 팽팽하게 부풀어 올라요. 그래요. 우리는 지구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공기를 그렇게 느낄 수 있어요. 우리는 천재 캠프에 도착한 후 지구 주위가 공기로 둘러싸여 생기는 일이 일에 대하여 이야기하였어요. 또 지구 주위에 공기가 없어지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도 이야기하였어요. 지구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공기에 대하여 이야기해 봅시다. 해보기입니다. 여기 여자 두 명, 남자 한 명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군요. 우리가 사는 지구 주위를 공기가 둘러싸고 있어.
또 한 명의 여자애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공기가 있어서 사람이나 동식물이 숨 쉴 수 있어. 남자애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군요. 지구의 공기가 없어진다면 점점점점. 이번 페이지가 끝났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우리 이야기가 끝나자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사는 지구 주위를 공기가 둘러싸고 있어요. 공기가 있어야 사람과 동물, 동식물이 숨을 쉬고 살 수 있지요. 또 지구 주위를 둘러싼 공기는 우주에서 들어온 내려온 것으로부터 지구를 보호해 주기도 해요. 우리는 지구의 다양한 지형과 공기의 소중함을, 소중함에 대하여 다시 한번 생각하여 보았어요. 이번 페이지가 끝났습니다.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방금 전에는 제가 실수를 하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제 끝났습니다. 닝 선생, 닝이랑 동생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군요. 닝이랑 몬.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정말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끝났습니다.